안전선도도시 만들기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엊그제 16일 집단 세월 참사가 일어난 지 5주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세종시가 세종 안전선도도시 만들기를 위해 최고 수준의 도시안전 생태계를 조성해 안전도시 모범 사례를 창출하고 전국에 확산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일상이 안전한 도시, 스스로 만드는 안전수칙 개정 및 안전의식 함양, 시민들의 안전실천 역량 집중을 배가시키기로 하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304명의 목숨을 앗아간 세월호 침몰 사고는 우리 사회의 막연한 안전 불감증의 또 안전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시는 2014년 7월 시정 제2기를 출범하면서 시정 핵심 과제로 사람이 만드는 안전도시를 시정 목표로 정했고 132개 안전사업을 선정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진해오고 있고, 또 민간협의회를 통한 협력 체계를 공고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18일 언론 브리핑에서 발표한 내용으로 고질적 안전무시 관행의 하나인 불법 주정차를 개선하기 위해 절대 주정차 금지 지역을 설정해 적색 도색을 실시하고 단속을 강화하며 행안부와 협력해 재난안전체험, 화생방 훈련, 야외 소화기 체험 등의 교육을 진행하는 등 시민이 안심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선호하는 안전도시를 중심으로 안전취약지역을 매월 점검 개선하는 결과 2012년도 우리시 손상 사망률이 인구 10만 명당 105.4명에서 2017년도에는 10만 명당 37.2명으로 감소되었습니다. 2018년 통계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아마도 그보다도 더 감소됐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국제안전도시 공인선포식을 가진 바 있고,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토대로 더욱 수준 높은 안전도시를 구축해서 대한민국의 안전중심이 되도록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또한 시민안전대학을 열어 재난 분야별 대처법 등 참여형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시민들 스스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안전수칙 10가지를 선정해 시민안전행동강령을 제정, 실천운동을 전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행정안전부하고 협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는 우리 시를 17개 시도군에서 안전선도도시로 한번 만들고자 하는 그런 제안을 해서, 그리고 안전선도도시 추진단을 구성해서 우리 시는 다양한 안전 관련 사업을 직접 추진하고 행안부와 유관기관들은 과제 발굴이라든지 자문 그리고 제도 개선 등을 통해서 우리 시를 적극 지원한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시민단체도 함께해서 범시민운동을 펼쳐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올해 우리 시는 안전선도시를 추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선도 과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모두 9개의 과제가 되겠습니다만, 첫째는 고질적인 안전무시 관행의 하나인 주정차를 철저히 좀 단속해 나가기 위해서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을 설정해서 빨간 선으로 점검 표시를 해나가는 그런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다음날 계획입니다.
시는 안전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BRT 버스 정류소 등 다중이용 공간에 시범적으로 공기정화 시스템과 대기오염 측정장치, 냉난방기 등의 설치를 하고 미세먼지, 폭염, 한파에 대비하는 한편 급커브, 급경사 도로에 자동 제설장치를 확대 설치해 겨울철 대설 시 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와 협조해서 재난안전체험, 화생방 훈련, 또 야외 소하천 저수관리를 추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안전사고의 원인과 손상 실태 등을 분석하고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정책에 활용하기 위해 손상감시 통계분석 시스템을 도입하고 스마트 횡단보도 시스템 설치와 학교 안전통합관리 서비스 제공 등 9개 항의 선도 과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안전대학을 열어서 재난 분야별로 대처법, 그리고 참여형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시민들 스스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안전수칙 10개를 선정해서 시민안전 행동강령을 제정하고 실천운동을 전개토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와 폭염 또 한파에 대비한 안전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BRT 버스 정류소 등 다중 이용 공간에 시범적으로 공기 정화 시스템과 대기 오염 측정 장치, 냉난방기 등의 설치를 검토하겠습니다. 겨울철 대설에 대비해서는 사고 위험이 높은 급커브 구간이라든지 급경사 구간에 자동 제설 장치를 설치하는 것을 확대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손상 감시 통계 분석 시스템을 도입해서 각종 안전사고 원인과 손상 실태를 분석해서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정책에 활용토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행안부 등 유관기관과 협업체계를 구축해서 스마트 횡단보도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보행안전을 강화하고 학교 안전통합관리 서비스 제공 등 청소년 안전을 위해서 다양한 정책 과제들을 지속적으로 발굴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속가능한 안전증진 사업과 안전문화운동을 내실 있게 추진하고 시민들이 주도하는 안전정책을 중심으로 안전취약지역을 지속적으로
시는 이와 함께 지속가능한 안전증진 사업과 안전문화운동을 내실 있게 추진함은 물론 제10차 국제안전도시 아시아 연차대회를 개최하는 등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안전도시로 거듭나도록 하겠다는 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안전도시로 인증받은 도시들이 14개가 있는데 이들 도시 그리고 내년 10월에는 제10차 국제안전도시 아시아 연차대회를 우리 세종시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국내뿐만이 아니라 국제적인 안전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안전에는 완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안전에 대해서 개선하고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행정안전부와 긴밀하게 협의해서 우리 시를 가장 안전하고 살기 좋은 안전 선도도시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